현대중공업 주총이 법인 분할에 반대하는 주주들의 입장을 강제로 막고 회사 측 주주들만의 총회로 기획됐다는 정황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문수 야구장을 제이 홈구장으로 사용하는 롯데자이언츠가 이 시각 현재 한화 이글스와 경기를 치르고 있습니다. 현장을 엘티이로 연결합니다. 전국 천육백여 대 타워크레인의 집단 파업으로 울산 양대 노동조합도 무기한 고공파업 투쟁에 돌입해 건설 현장이 혼란에 빠졌습니다. 골목 상권을 살리기 위한 울산사랑 상품권이 발행되는데 모바일 전용 발행 방식을 두고 반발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월 사일 뉴스데스크 울산입니다.
현대중공업의 주주총회가 애초부터 회사 측 주주들만의 총회로 기획됐다는 정황이 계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법인 분할에 반대하는 주주들의 입장을 강제로 막는 현장이 추가로 확인됐고 소화기를 뿌리고 총회장을 파손한 쪽이 회사 측 용역이라는 주장도 제기됐습니다. 유희정 기자입니다.
주주총회 의장인 한영석 현대중공업 대표는 열 시 이십 분쯤 울산대학교 체육관에 도착해 있었습니다. 주주총회 장소가 바뀐다는 공지가 나오기 십 분 전입니다. 삼 분 삼십 초 만에 끝난 주주총회 직후 현장에서 발견된 문서. 임시 주주총회 진행계획 비투라는 제목으로 주주총회에 각본이 들어있습니다. 여기에는 주총을 속전속결로 끝내려는 듯 찬성표를 던질 주주까지 미리 정해져 있습니다. 각본에 따라 표결을 시작하기도 전에 이들에게 마이크가 전달되고 이 두 사람만 찬성 발언을 합니다.
주주번호 삼천십팔 번 찬성 주식수 사천육백이십육만 칠천이십사 주.
의장은 각본대로 안건 설명과 토론 절차도 건너뛰는데 아무리 현장이 혼란스러웠어도 주주들의 동의를 구했어야 했습니다.
이미 다 계획된 대로 어, 어, 다른 사람들의 의견은 듣지 않고 이미 계획된 사람만 의견 듣고 그냥 뚝딱 끝내버리는.
뒤늦게 총회장에 도착한 주주들이 입장을 거부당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노조가 소화기를 뿌리고 기물을 파손했다는 회사 측의 주장을 반박하는 영상도 나왔습니다. 무대 한쪽에서 소동이 벌어지면서 소화기 가루가 날리는 상황. 언뜻 보면 총회장으로 들어오려는 조합원들이 소화기를 뿌린 것처럼 보이지만 무대 바로 뒤에서 찍은 영상을 보면 소화기 가루는 조합원을 막고 있는 회사 용역들 쪽에서 날리기 시작합니다.
용역분들이 화, 소화기를 직사하셨죠. 노조원분들을 향해서. 단상에서 노조원들 쪽으로 소화기를 뿌리신 거죠.
부서진 채 발견된 기물 일부도 회사 용역이 조합원의 진입을 막기 위해 던지고 밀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주주총회가 십 분간 열렸다는 사측의 주장은 세 배나 부풀려진 것으로 확인됐고, 사측이 고용한 용역도 폭력을 휘두른 것으로 확인되면서 주주총회를 둘러싼 궁금증은 증폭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유희정입니다.
네, 오늘 하루 전국 건설 현장의 타워 크레인이 멈췄는데요. 울산에서도 양대 노조와 동시에 고공 파업에 돌입했습니다. 이들의 무기한 파업에 건설 현장에는 비상이 걸렸습니다. 고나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십오 미터 높이의 크레인 위, 작업자 한 명이 겨우 앉을 수 있는 한 평 남짓의 운전실에서 고공농성을 벌이고 있습니다. 아래로는 소형 크레인 사용을 즉각 폐기할 것을 요구하는 현수막이 바람에 나부낍니다. 울산을 비롯해 전국의 타워 크레인이 무기한 파업 투쟁에 돌입했습니다. 이번 파업으로 울산 지역 건설 현장 세 곳에 투입된 타워 크레인 일곱 대가 멈춰서면서 이 같은 자재들을 고층으로 옮기는 작업이 중단됐습니다. 민주노총과 한국노총 타워크레인 조합원들은 사측에는 칠 퍼센트 임금 인상을, 정부에는 삼 톤 미만 소형 크레인 사용 규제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특히 작업자가 직접 탑승하지 않고 지상에서 원격으로 조종하는 소형 크레인의 사용을 강력하게 규제할 것을 촉구합니다. 현장에서의 안전사고 위험이 높아진다는 주장입니다.
그때그때 바람이라든지 여러 위험, 위험적 요소가 많습니다. 그 요소들을 이십 시간 이수한 사람에게 맡긴다는 것은 이거는 너무나 위험한 상황입니다.
건설업체에는 비상이 걸렸습니다. 무거운 자재를 다루는 크레인 없이는 작업이 속도를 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루가 지금 급한 시점인데 이, 이 시점에서 이제 파업을 하다 보니까는 이제 그 콩크리트 타설을 못하게 되면 이제, 이제 폭우가 쏟아진다거나 그, 그런 현상이 벌어지면 이제 그 피해가 막대한 거죠.
사태가 장기화되면 지역 건설 시장에 미칠 악영향이 커질 것으로 보이지만 정부는 뾰족한 대책이 없어 건설 현장의 혼란만 가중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고나영입니다.
울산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울산사랑 상품권이 발행됩니다. 골목 상권을 살리기 위한 취지는 모두 공감을 하는데 이 발행 방식을 두고서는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서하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북 포항시는 지난해 천억 원의 포항사랑 상품권을 판매해 지역화폐 발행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전북 군산시도 지난해 칠백억 원의 지역화폐를 발행했습니다.
울산시도 이 같은 울산사랑 상품권 삼백억 원을 오는 팔월 발행합니다. 스마트폰 뱅킹 앱을 켜고 큐알코드를 비춰 결제창이 뜨면 금액을 입력하는 모바일 결제 또는 선불카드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종이 상품권은 운영하지 않습니다. 온누리 상품권처럼 현금깡으로 이용될 우려가 크기 때문입니다. 종이 상품권은 운영비 부담도 큽니다. 삼백억 원을 모바일과 카드형으로 발행하면 예상 운영 수수료는 사억 오천만 원이지만 종이화폐로 발행하면 운영 수수료는 두 배 더 들고 훼손과 재발행 비용까지 추가해야 합니다. 하지만 상인들은 재래시장 주요 고객은 모바일 이용이 서툰 노인층이 대부분이라며 종이 상품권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이거 핸드폰이라 이런 걸로 하니까 조금 차라리 우리 신랑이 저는 영수증 하는 걸로 하면 더 종이가 나오는 걸로 하면 더 낫지 않겠냐고 얘기는 하던데.
중소상인들은 기존의 아이씨카드 단말기를 사용하는 결제 방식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큐알코드 결제를 하려면 가맹점 정보 수집도 해야 한다. 가맹점별로 계약하고 등록하는 절차가 필요하다. 제로페이의 한계를 그대로 재현하고 있다.
골목 상권을 살리기 위한 지역화폐 도입에는 모두가 찬성하지만 이용 방법을 두고서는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서하경입니다.
네, 지금 울산에서는 올 시즌 첫 프로야구 경기가 열리고 있습니다. 문수야구장을 제이 홈구장으로 사용하는 롯데가 한화 이글스와 주중 삼 연전 첫 경기를 치르고 있는데요. 현장을 엘티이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최지호 기자, 현장 분위기 전해주시죠.
네, 문수야구장 외야석 쪽에 나와 있습니다. 많은 야구 팬들이 시원한 밤바람을 맞으며 올해 처음 울산에서 열리는 프로야구 경기를 즐기고 있는데요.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에 시작된 경기는 현재 칠 회 초 한화의 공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실 경기의 승패보다는 롯데의 제이 홈구장인 이곳 문수야구장에서 프로야구 경기를 볼 수 있다는 사실이 지역 야구 팬들에게는 반가운 일일 텐데요. 경기 시작 전에 문수야구장을 찾은 열혈 팬들의 응원 목소리를 담아봤습니다.
경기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남은 경기 매 경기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롯데 화이팅!
울산 스타트로 시작해서 쭉 올라갈 일만 남으신 게 내려올 일은 없습니다. 롯데 화이팅!
네, 롯데를 향한 팬심이 정말 두텁게 느껴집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완공된 문수야구장에서는 해마다 일곱 경기 안팎의 롯데 경기가 열리고 있는데요. 지난해까지 롯데는 울산에서 우천으로 취소된 두 경기를 제외하고 모두 서른여섯 경기를 치러 이십일 승 일 무 십사 패를 기록했습니다. 승률로만 따지면 육 할대로 울산에서는 항상 시즌 평균 성적을 웃도는 좋은 성적을 거뒀습니다. 올 시즌 공수 전반에 걸쳐 부진하며 삼 할대 승률에 머물고 있는 롯데가 울산 삼 연전을 스윕하며 하위권 탈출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기를 홈팬들은 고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문수야구장에서 엠비씨 뉴스 최지호입니다.
주요 뉴스를 짚어드리는 큐브뉴스입니다. 울산시가 노랫말이 대구 중구 구가와 비슷하다는 표절 의혹이 나와 울산시가 사실관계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울산문인협회 한 관계자는 울산시가와 대구 중구 구가의 네 개 소절 가사가 똑같거나 상당히 비슷하며 이 두 개 노래 작사자는 서로 부부라고 주장했습니다. 대구 중구 구가는 천구백구십칠 년 공모에 당선됐으며 울산시가는 삼 년 뒤인 이천 년 전국 공모에서 당선됐습니다. 울산시 보건환경연구원은 지난달 이십칠 일에 실시한 모기 채집에서 일본 뇌염 매개 모기인 작은 빨간집 모기를 올 들어 처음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일본 뇌염 바이러스를 가진 모기에 물렸을 경우 대부분의 사람은 증상이 없지만 극히 일부에서 고열과 두통, 경련 등 급성 신경계 증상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보건당국은 생후 십이 개월에서 만 십이 세 이하 아동에 대해 일본 뇌염 예방접종을 당부했습니다. 축구장 백오십 개 면적에 달하는 신불산 억새평원 백만여 제곱미터가 사억 팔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부동산 실거래가 정보와 업계에 따르면 지난 이천십이 년 신불산 억새숲 백칠만여 제곱미터를 경매로 낙찰받은 A씨가 지난달 초 일억 원 정도 시세 차익을 남기고 되팔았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거래된 억새평원은 실거래가가 신고된 토지 가운데 역대 최대 면적에 달하지만 개발이 불가능한 자연환경 보전구역에 속해 제곱미터당 거래가격은 공시지가의 절반 수준이라고 업계는 설명했습니다. 케이티엑스 역세권 아파트 입주가 시작되면서 울주군 삼남면 인구가 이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울주군은 삼 일자 전입신고로 이만 명째 주민이 확인됐다며 올 하반기까지 인구 추이를 지켜본 뒤 행정안전부에 읍 승격을 요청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울주군은 행안부 승인과 의회 심사를 통과하면 빠르면 내년 유월쯤 육면 유급 체제로 개편된다고 설명했습니다.
현대중공업 노조가 회사 법인 분할 주주총회 효력 무효를 주장하며 오늘 일곱 시간 부분 파업했습니다. 노조원들은 회사 내에서 오토바이 경적을 울리며 지난주 주주총회를 강행한 회사 측에 항의했고 내일 네 시간, 오는 칠 일에도 두 시간 부분 파업을 하기로 했습니다. 노조는 또 대우조선 옥포조선소 실사단이 공권력을 이용해 진입을 시도하면 즉각 총파업하고 거제로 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어제 현대중공업 안에서는 파업 참여를 권유하던 강성 조합원이 파업 이참여 조합원을 폭행했다는 신고가 접수돼 경찰이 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울산의 한 학교가 교직원들에게 출장비를 부적절하게 지급하다가 적발됐습니다. 울산시 교육청에 따르면 이 학교는 왕복 이 킬로미터 이내 근거리 출장에는 지출한 금액만큼 실비 정산을 해야 하는데도 출장비를 지급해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교육청은 이 학교 교직원 아흔일곱 명에게 지급된 관내 출장비 칠백여만 원을 회수하라고 통보했다고 밝혔습니다. 북구 강동 골프장 조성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세정스타즈가 오늘 시청 프레스센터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사업자 지정을 받기 위한 행정 절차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 세정은 토지 수용에 필요한 부지 칠십일 점 오 퍼센트를 확보해 지난달 삼십 일 북구청에 가칭 강동 골프장 실시계획 인가와 사업자 지정을 신청했다고 밝혔습니다. 세정은 빠르면 이달 말에 사업자 지정을 받아 올해 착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 다섯 시쯤 간절곶 동방 십일 킬로미터 해상에서 길이 육 미터, 무게 이 점 사 톤의 밍크고래 한 마리가 혼획됐습니다. 울산 해경은 장생포에서 조업차 출항한 연안 복합어선 에스오호가 통발을 걷어올리던 중 통발줄에 걸려 죽어있는 고래를 발견해 신고했다고 밝혔습니다. 금속 탐지 검사를 실시한 결과 인양된 고래에서 불법 포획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으며 방어진 수협 위판 경매에서 팔천백만 원에 낙찰됐습니다. 오늘 오후 두 시 사십 분쯤 울주군 두동면의 한 농지에서 불이 나 과일나무 오십 그루와 잔디 등 삼천여 제곱미터를 태우고 사십여 분 만에 꺼졌습니다. 소방당국은 인근에서 담배꽁초가 발견된 점과 쓰레기를 소각하다 불을 냈을 가능성을 모두 염두에 두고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울산시는 올해 소방공무원 백여덟 명을 충원합니다. 울산소방본부는 대형 재난에 효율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일일구 재난대응과를 신설하기 위해 현장 소방인력의 충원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울산시는 소방공무원 증원으로 팔십칠억 원이 필요하지만 소방공무원 일 인당 담당 인구와 관할 면적이 줄어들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중구의 최대 규모 축제인 마두희 축제가 오는 칠 일 개막합니다. 첫날인 칠 일엔 오후 일곱 시 문화의 거리 메인 무대에서 개막 주제 공연과 축하 공연 등으로 개막식이 열리고 팔 일엔 축제 하이라이트인 큰 줄다리기 행사가 시계탑 사거리에서 개최됩니다. 올해 축제는 주요 프로그램을 원도심에 집중하고 키즈존과 사진관 등을 마련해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도록 했습니다. 울산시는 오늘 시청에서 한국세계자연기금 아웃도어 의류업체인 케이투코리아와 함께 미세먼지 저감 도시 숲조성 업무 협약식을 개최했습니다. 이 협약에 따라 울산시는 남구 황성동 일대 천삼백여 제곱미터 부지를 제공하고 케이투코리아는 사업비 삼천만 원을 후원합니다. 한국세계자연기금은 이 부지와 사업비를 활용해 십일월 말까지 숲을 조성한 뒤 울산시에 기부 체납하기로 했습니다.
지난달 울산 지역 소비자 물가는 전년 동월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하락하며 사 개월 연속 하락세가 이어졌습니다. 동남지방통계청에 따르면 주택가격 하락세가 이어지며 생활물가지수는 일 년 전과 비교해 영 점 사 퍼센트가 내리고 신선식품지수는 육 점 칠 퍼센트나 내리며 전체 소비자 물가를 끌어내렸습니다. 울산은 사 개월 연속 소비자 물가가 하락했지만 인근 부산과 경남은 각각 영 점 칠 퍼센트와 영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울산시와 비엔케이 경남은행은 오늘 지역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을 위해 특별 경영자금을 공급하기로 하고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경남은행은 중소기업의 경우 업체당 최대 오십억 원 한도까지 모두 이천억 원을 낮은 금리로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소상공인에게는 모두 오십억 원의 특별 경영자금이 공급되며 일 인당 최대 천만 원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울산시 도시재생지원센터가 남구 신정동에 문을 열고 본격 운영에 들어갑니다. 센터는 도시재생사업을 추진하며 주민과 행정의 소통 창구로서 주민 의견을 수렴해 주민 참여 사업을 발굴합니다. 도시재생지원센터는 지난 일월 시와 울산도시공사가 체결한 협약에 따라 마련됐습니다. 울산의 주택종합 매매가격이 신규 공급과 기반산업 침체 장기화 등으로 삼십 개월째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국감정원에 따르면 지난달 울산의 주택조합 매매가격은 주택종합 매매가격은 전월 대비 영 점 삼구 퍼센트 떨어지며 강원과 함께 가장 높은 하락폭을 기록했습니다.